안녕하세요. 저는 고등부 일 학년 전혜원입니다.
저는 정유정입니다.
이예준이라고 합니다.
백인영이에요.
정서윤이라고 합니다.
최강현이고요.
정가은입니다.
김가은입니다.
박한이입니다.
부모님께 편지 쓴 적 있어요?
아니요, 잘 없었어요.
아니요, 자주 안 써요. 딱히 항상 집에서 보기도 하고, 네.
편지는 많이 안 쓰는데 그냥 말로 그냥 하는 편이어갖고.
자주는 안 쓰고 뭐 생일 같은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기념일에는 조금 쓰긴 하는데 거의 뭐.
부모님과의 관계요? 어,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부모님과의.
어, 조금 나쁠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어요.
같이 놀기도 하고 신앙적으로도 같이 이야기하면서.
기숙사 살면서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전보다는 좀 사이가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빠가 일 때문에 그래서 약간 대화를 많이 하진 않는데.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에 가서 공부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 늦게 오기도 하고.
어, 그래도 평소에 잘 하지 못했던 말을 진솔하게.
되게 많이 떨리는데 그래도 이걸 보시고 계시는 부모님께서 얼마나 어, 좋아하실지 생각하니까 되게 마음이 좀 놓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써보니까 약간 좀 기분이 이상해요. <laughs> 말을 전하기 힘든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내니까
뭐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말하지 못한 것들이 많, 많았는데 이렇게라도 엄마 아빠한테 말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편지를 많이 안 써봐가지고 이제 무슨 말을 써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진심이 담겼을지 잘, 잘 모르겠는데 네, 담겼으면 좋겠고.
어, 조금 그냥 주는 편지랑 되게 다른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이런 말을 그냥 좀 앞에서는 조금 부끄러워서 낯가리면서 해서 못하겠는데
이렇게 오랜만에 편지 쓸 기회가 생겨서 좋은 것 같고, 이제 엄마 아빠한테 솔직히 사랑한다는 말은 많이 해본 적이 없는데 크고 나서는 이렇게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엄마, 아빠, 나 혜원이야. 갑자기 영상 편지를 보내려니까 조금 어색하네. 음, 요즘 오랜 시간 동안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바빠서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못할 때가 조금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응원해주고 많이 힘을 줘서 더 힘낼 수 있었던 것 같아. 가끔 투닥투닥 할 때도 있지만 항상 나를 믿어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도 엄마 아빠가 힘들 때마다 큰 힘이 돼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우리 가정 항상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자녀로 살아가기를 기도하고 있어.
나도 항상 표현은 자주 못하지만 항상 사랑해.
엄마 아빠, 나 엄마 아빠의 딸 큰딸 유정이야. 언제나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줘서 정말 고마워. 어, 내가 학업으로 많이 지쳐있을 때 엄마 아빠가 나한테 공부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 하고 또 공부 좀 못해도 된다고 하고 또 친구 문제로 내가 힘들어할 땐 그 친구 문제 그까이 거로 그렇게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해준 말이 나한테 정말 큰 힘이 된 것 같아. 엄마 아빠 맞벌이 한다고 각자의 스트레스도 있을 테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을 텐데 우리 챙기느라 정말 고생 많았어. 내가 좀 엄마 아빠한테는 좀 무뚝뚝해서 사랑의 표현은 안 하지만 한편으론 정말 존경하고 감사한 마음을 두고 있어. 정말 사랑해.
후. <laughs> 매일매일 어머니 얼굴 보았던 것이 마치 어제의 일과 같이 선명하지만 부모님 곁을 떠나 여기 기숙사에 이 년간 지내면서 가끔 처음 입사할 때를 회상하곤 합니다. 아프지 않고 씩씩하게 행복하게 지내란 말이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또 한편으로 일주일마다 어머니 눈가에 주름이 늘어난 어머니 모습을 보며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사랑한다는 한마디에 웃는 모습을 보이고 같이 밥을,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죄송스러운 마음만 커져만 갑니다. 사랑한다는 말이 뭐가 그렇게 어려운지. 어머니, 우리 이천이십이 년 서로 사랑한다는 말 자주 해요. 사랑하는 만큼 사랑합니다, 어머니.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인영이에요. 어, 평소에 이렇게 편지를 쓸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뵙게 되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얼굴을 보면서도 대화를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어느새 습관이 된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약간 어색한 것 같아요. 엄마, 아빠한테 제일 죄송한 것은 어, 평소에 알게 모르게 상처를 드리고 어, 잔소리라든지 저에게 하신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어떨 때는 짜증을 냈던 것이 되게 돌아보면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엄마, 아빠 제가 사랑하는 거 알지죠? 사랑해요.
엄마 아빠에게 항상 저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릴 때 말썽 피우고 말도 잘 안 듣던 저를 사랑해주시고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는 항상 저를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위험한 것을 막아주시고 무엇을 하든 믿어주시면서 저를 기다려주셨습니다. 항상 저의 곁에서 바라보시면서 언제나 저를 이해해 주시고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렸던 제가 벌써 열일곱 살이나 되어 이렇게 클 수 있었던 것은 지금까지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믿어주시고 사랑해 주신 엄마 아빠 덕분입니다. 앞으로 바르게 크고 엄마 아빠 말을 더 잘 듣는 딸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항상 엄마 아빠 사랑해요.
고등부 생활까지 항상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걱정해주고 또 부모님이 신경 써줘서 너무 좋았고, 엄마는 엄마가 항상 부족하다고 느낄지 몰라도 전혀 그렇게 생각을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저한테 사랑한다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내가 요즘에 사랑한다는 표현을 많이 안 하고 또 그래서 미안한 것 같고, 엄마 평소에 눈물이 많은데 이거 보고 울지 말고, 아빠는 일 때문에 대화하는 시간이 많지가 않, 않은데 같이 대화도 하고 편하게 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해요.
중학생에서 고등학생으로 올라오면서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았는데 같이 이야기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시고 이재철 목사님의 청년아 울더라도 뿌려야 한다는 책을 소개해 주셔서 읽으면서 청년의 시기에 제가 어떠한 가치관과 세계관을 성립을 하고 어떠한 선택을 할 수 있는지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시고 함께 신앙생활과 함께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최근에 바쁘셔서 자주 못 놀아주셔서 아쉬운데 앞으로는 자주 놀 수 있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 다 열심히 응원해주고 지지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렇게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것 때문에 내가 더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 같아. 엄마 아빠도 그렇게 힘든 일, 어, 어려운 일 많을 텐데 내가 그때마다 위로해주고 반응해주지 못해서 너무 미안하고, 내가 공부 잘하고 뭐든지 척척 해내는 그런 딸이 되고 싶었는데 그런 딸이 되지 못해서 미안하고, 앞으로는 더 뭐든지 열심히 하고 어, 멋지게 해내는 그런 딸이 되도록 할게. 항상 고맙고 사랑해.
엄마, 아빠 안녕하세요. 저 한이에요. 어, 특히 올해 제가 고삼으로 이제 지내면서 가족들이 모두 고생했죠. 네. 중간중간 제가 스트레스 받은 것들을 집에서 되게 많이 풀어서 어, 가족들이 많이 고생했을 거 생각하니까 되게 죄송한 마음이 들어요. 어, 그때마다 항상 이해해 주시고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입시 준비를 하면서 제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어, 제가 준비하다가 솔직히 좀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는데 어, 같이 해주시면서 제가 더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제 차에서 제가 대학 입시에 대한 결과를 엄마랑 같이 보면서 울었는데 어, 가족들이 함께 이제 기도해주고 어, 그런 덕분에 일단 결과는 잘, 결과 잘 나온 것 같아서 일단 너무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이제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항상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항상 고맙고 사랑해.
항상 사랑해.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해.